안녕하십니까. 맨즈라이프 대표 백홍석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세상을 정복하러 다닐 때 복잡하게 묶여있는 매듭을 아무도 풀지 못하고 있자 발상의 전환으로 칼로 내리쳐서 매듭을 끊어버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저랑 전쟁을 안 붙어서 망정이지 늘 발상의 전환으로 새로운 전략을 구사하는 저와 전쟁을 하였더라면 지금 유럽의 역사는 바뀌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고라 대표는 기존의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발상의 전환으로 새로운 전략을 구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바로 여기 젖병 소재 에어코일로 경추 목베개를 만들어서 통풍과 세척이 원활하고 고탄력, 고반발, 고지지력으로 경추 라인을 바르게 잡아주는 하이 클래스 에어코일 경추 목베개처럼 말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발상의 전환으로 알렉산더 대왕이 매듭을 칼로 내리치듯이 나무젓가락 세 개를 검지와 엄지로 내리쳐서 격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실패 시 뿅망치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호팀장 시작할까? 자, 그럼 파격 발상의 정신으로 알렉산더 대왕이 칼이 무기였다면 저는 바로 이 손이 무기였기, 무기이기 때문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한 번에 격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자. 자, 하나, 둘. 자고로 대표는, 대표는 언제 어디서든 기존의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발상의 전환으로 새로운 전략을 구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